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눈꽃입니다. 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바로 tazercraft mod라는 걸 해볼 건데요. 네, tazercraft mod가 뭐냐 하면은 이 과일들 있잖아요. 그, 왜 눈반? 그 마인크래프트에, 아, 원래 마인크래프트엔 과일이 없었나? 네, 여기 모드에는 특별한 과일들 같은 게 추가가 돼 있어요. 바로 이런 땅굴을 파시다 보면, 어, 나왔다. 이런 식으로 저희가 평소에 보던 광물과는 다르게 생겼죠? 네, 이런 광물들이 추가된 모드인데요. 바로 이 모드가 뭐냐 하면 바로 이런 광물들을 캐면 과일이 나와요. 어딨지? 자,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이런 광물들이 있는데요. 이런 것들을 캐면은 과일이 나옵니다. 보여드릴게요. 일단 여기 아이템들 다 버리고, 모드, 게임 모드 영. 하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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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런 식으로 과, 광물들이 또 있는데요. 이런 것들을 캐면 뭐가 나오는지 보여드릴게요. 이 뭐냐, 네더 블럭처럼 생겼는데 거기 안에 민트색이 들어가 있는 건 캐시면은 이런 식으로 어, 구틴 fragment, Fragment? 맞겠지? 민트가 나와요. 일단 이런 식으로 주르륵 나오죠? 그 다음 이 철 블럭처럼 생긴 거는, 이거는 철 민트, 이건 구틴 민트, 이건 철 민트, 이건 구틴, 이건 철. 모르겠네. 구틴이 뭐지? 이런 식으로 또 이게 뭐가 나오냐면, 음, 영어는 모르니까 넘기고, 일단 아이언은 철인 게 확실하고, 구틴, 구틴? 구틴이 뭘까요? 한번 쳐볼까? 아, 안 나오네요. 뭔지 모르겠네요. 일단 조합템인 건 확실해요. 자, 이거는 이제 딸기예요. 자, 딱 봐도 딸기로 보이죠? 이거는 이제 초록색이랑 빨간색이 섞인 걸 보아서 딸기. 근데 적힌 거는 토마토. 왜죠? 내 눈이 잘못된 게 아니라면 이건 딸기로 보이는데? 내가 알기로는 이게 토마토. 아, 이건 아니구나. 이건 이제 그 애플, 사과죠? 이건 사과. 좋아요. 이제 이 토마토는 그 씨앗으로 재배하는 건가 봐요.
뭔가? 어? 잠시만요. 때 아닌 피라미드 발견. 정말 상관없고 관련 없지만 일단 피라미드기에 일단 피라미드기에 갑니다. 피라미드니까. 관련은 없지만 피라미드기에 갑니다. 아무 상관없지만 피라미드니까. 일단 낙하 데미지 입을 수도 있으니까 떨어져 주고요. 음, 쓰레기군요. 터트리죠. 빰빠밤. 뭐야, 폭발력이 이거밖에 안 돼? 왜? 왜 이렇게 약해 피라미드? 뭐야, 이거밖에 안 터졌어? 하, 피라미드 한물 갔네 갔어. 네, 이런 식으로 다양한 게 있는데요. 네, 이런 과일들로는 이 딸기랑 토마토라 적혀있긴 한데 이건 토마토고요. 이게 토마토인데 이건 딸기거든요. 이 토마토랑 딸기라 적, 딸기 같은데 토마토라 적힌 거랑 막 합치면은 이런 식으로 여기 세계에 존재하는 특수한 갑옷들을 만들 수 있어요. 또한 아까 저희가 캔 거 있죠? 이 사과, 사과들만으로도 이런 식으로 사과, 사과 해가지고 아이템들을 다양하게 만들 수 있고, 또한 아 이거는 이제 그 토마토 씨앗이에요. 재배하는 거. 또 이거는 아까 봤고, 이 철, 이거는 이제 이런 식으로 막대기를 해서 새로운 활이나 아니면은 이거 도끼 이걸 만드시거나 아니면은 이 알, 스폰알, 스폰알을 만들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새로운 스폰알을 만들 수 있어요. 또한 이거 구틴 뭔지 모르겠는데 이거는 이제 어디다 쓰냐, 바로 스폰알들을 만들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다른 뭐 사과랑 철 이런 것들이랑 조합을 하시면 이런 식으로 또 다른 스폰알들을 만들 수 있습니다. 네, 이런 거는 조금 이따 제가 소환을 하면서 보여드릴 건데요. 자, 이제 이런 것들이 뭔지 보여드릴 거예요. 대체 이건 뭔가요 하실 수도 있는데 이런 것들이 대체 뭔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좋아요. 일단 그 전에 방어부터, 방어구부터 실험을 해보죠. 이 딸기 토마토, 그 다음 사과, 이 방어구 다이아몬드까지 이 셋 중 가장 방어력이 높은 거 뭔지 한번 볼게요. 다이아몬드 상의. 다이아몬드 상의는 방어력을 사 올려주죠. 그 다음 딸기 토마토, 이거는 방어력 오나 올려줘요. 다이아몬드 갑옷보다 좋죠. 이것도 이제 방어력 오나 올려줘요. 근데 이게 더 상큼해 보이지 않나요? 마, 똑같네. 뭐지? 뭔 차이가 있는 거지?
색깔의 차이네. 이게 좀 더 때깔이 좋네요. 그리고 뒤에 뭔가 써져 있는데? 그럼 이거는? 이건 사과가 써져 있네. 근데 이게 저 때깔이 좋기 때문에 이거 풀 세트으로 한번 껴보죠. 아, 뭐야, 나 이거 세트로 낄 거야. 이게 더 때깔이 좋거든요. 어, 됐다. 이거 모드는 항상 모자, 어떤 모드든 이거 모자를 쓰면 얼굴이 좀 갑갑하게 가려져. 아. 그리고 여기에는 특수한 또 아이템들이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애플 소드, 사과로 만들 수 있는 소드. 이거는 이제 아까 그 캔 거 두 개랑 하면은 막대기, 그리고 칼 만들 수 있고요. 또 이거는 아까 그 토마토 이거랑 이거는 딸기 두 개로 막대기를 만드신 다음에 딸기 하나를 막대기를 두시고 토마토 두 개를 하시면 이런 토마토 소드가 나옵니다. 이것들은 이제 다이아검보다 공격력이 일 높은데 저는 일단 인챈트를 해놨어요. 왜냐? 아까 그 스폰알들 있죠? 저희가 만든 거. 어디냐? 여기 있다. 나와라. 아, 맞다. 이것도 알려드려야겠다. 골든 토마토. 이거는 이제 금괴를 이렇게 하시고 토마토를 하시면 나오는 골든 토마토인데요. 그 다음 이 골든 토마토를 하나 둘 하신 다음에 황금사과 둘 하시고 머리를 가운데 두시면 테이저 크래프트라는 게 나와요. 바로 이거죠. 자, 이거는 효과가 뭐냐 하시면은 없어요. 진짜 없어요. 쓸모 없어요. 와우. 희대의 쓰레기라죠. 아이템 장마차는 조합을 했는데 막상 쓸모는 없어요. 와우. 쩔죠? 좋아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게요. 이 파란색 스포날은 사과 둘, 그 다음 사과 이거 캔 거 하나, 그 다음 구, 아, 둘, 그 다음 구틴, 민트, 이거를 하시면 조합이 나오는 건데요. 바로 이런 녀석이 나와요. 파란색. 그리고 지금 제가 이 여기 세 개의 아이템을 꼈는데, 와, 그래도 아프네. 여기 세 개의 아이템을 껴서 덜 아픈 거지 진짜 보통 거 끼면 겁나 아파요, 얘네. 자, 이 녀석을 죽이면은 이 애플 크리스탈이 나와요. 자, 이런 식으로 이런 것들을, 이런 몬스터들을 잡으면은 이런 크리스탈을 하나씩 줍니다. 이런 걸로 나중에 이런 또 다른 에그라는 걸 만들어요. 근데 이거 spawner를 하나를 쓰, 만들면요, 영구지속이네요. 계속 소환할 수 있네. 좋다. 어? 그리고 아이템 줬어. 내구도가 좀 없긴 한데 그래도 아이템을 주네요. 그 다음 배고픔을 채우고요. 이거의 능력은 흡수 삼, 재생, 저항, 화염 저항. 오, 좋다. 황금 토마토. 좋아요. 초록색을 소환해볼까요?
야, 자, 이 녀석은 이제 이 초록 색깔 있죠? 이 토마토 크리스탈 이걸 줘요. 어? 그리고 얘네는 경험치를 주는데 경험치가 굉장히 많거든요? 경험치 개꿀. 레벨 삼십인데도 경험치가 저렇게 많이 올라요. 쩔죠? 근데 내구도 겁나 빨리 다네, 칼. 와, 방어구도 내구도 너무 빨리 다는데? 안 맞고 싸워야겠어요. 안 맞고 싸우면 되지 뭐. 어? 이거 수리야, 수리도 궁금하다. 수리해볼까? 어떻게, 어떤 걸로 수리할 수 있을까요? 막상 내구도 다니까 궁금하네. 음, 전 토마토를 냈기 때문에. 음, 넌 썩, 쓴 거니까. 이걸 넣으면 되나? 안 되네. 이거는? 안 되네. 이거는? 안 되네. 이거? 아, 수리는 안 되네. 수리가 안 되네, 이거. 아, 수리는 안 되는 걸로. 그럼 이 녀석들도 다 아이템 주겠다, 이런 식으로. 칼 같은 거. 그 다음 또 이 녀석은 그 철, 그 뭐라 해야 되지? 흰색 철, 이걸로 만드는 놈인데? 아! 아! 죽어라. 와, 저 되게 센데요? 이 녀석도 이 철 크리스탈을 줍니다. 자, 일단 배고픔과 체력을 채우고요. 와, 체력 진짜 빨리 찬다. 쩌는데? 죽어. 애는 아이템 안 주나? 이게 템 떨어지는 게 극악의 확률인가봐요. 저 아까 혼자 할 때는 안 떨어졌는데 한 번도. 겁나 많이 잡았는데 한 번도 안 떨어졌는데 이번에 바로 뜬 거 보니까 확률이 진짜 극악인가 보다. 오, 그래도 경험치 많이 줌. 좋아요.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모았잖아요. 그러면은 이 머리를 얻을 수 있어요. 이 머리는 뭐냐? 바로 이거는 좀 색달라서 제가 힘 포션을 좀 먹어야 돼요. 이 녀석은 겁나 센 놈이라. 좋아요. 자, 이 녀석을 이제 한번 소환해볼게요. 이 녀석은 잘 죽지도 않아요. 자, 이 녀석은 뭐 맨손으로 때리는 애인데 체력 다는 게 확연히 안 달죠. 애 진짜 안 죽어요. 미치도록 안 죽어요. 아, 비켜봐. 사과 먹게. 아, 토마토 먹게. 좋아. 체력 겁나 빨리 차죠? 죽었다. 근데 제 내구도가 먼저 달겠네요. 와우. 칼 내구도 진짜 안 좋다. 데미지만 좋지. 차라리 이럴 바에 다이아 검을 쓰겠어요. 내구도 너무 빨리 다는데? 와우. 좋아요. 이 녀석은 죽으면 엔더 드래곤이 죽는 소리가 나면서 대량의 경험치를 줍니다. 그리고 이 음반을 줘요. 제가 아까 이런 놈을 세 마리나 잡았다는 증거죠. 와우. 아, 맞다. 이펙트. 힘을 한번 찾아볼까? 아, 아니다. 네, 여러분. 여기까지 눈꽃의 tazercraft mod 리뷰였습니다. 뭐 유용하게 보셨거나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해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빠이빠이.